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가 볼 덱은 OTK 악마사냥꾼인데요. 가루는 육천칠백이십 가루가 드는 덱이고요. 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덱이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긴 한데 숙달되면은 어떤 상대를 하든 간에 조금 유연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
사냥감을 찾았다.
사냥꾼을 사냥하려 드느냐?
타노스 이 턴에 그냥 딱 던질만 하긴 한데 지옥철학은 들고 갈만하지 않고 글레이브는 들고 갈 수는 있긴 하거든요. 도적이니까 글레이브 들고 갈 만한 것 같기도 하고.
애들 장난이군.
근데 이 턴에 그냥 타노스 빡 던져버리진 않을게요. 글레이브랑 연계해야 될 수도 있고 안광이랑 연계해야 될 수도 있고 상황 봐서 해야 돼요 이건. 오케이, 상황 봐서 해야 된다 했어요 저는.
애들 장난이군.
빨리빨리 안 할 거예요.
네가 마법봉을 고른 게 아니야.
독도적인가? 일단 상황 봐서.
애들 장난이군.
얘도 그냥 냅둬요. 일단 냅둬요.
부탁이네. 얼굴을 찾는 걸 도와주게.
타노스 낸 다음에 안광 쓸만한 것 같아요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이게 바로 탈광.
효율이 곧 성능.
빨리 결정해야 한다.
얘만 자르고
복수는 나의 것이다.
일단 냅, 냅둬봐요. 또 급한 거 아니에요.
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. 아마도.
과출력 가동.
놈들의 마법을 삼켜라.
뭐야, 마비독이 있어? 일단 영혼시야 쓸게요.
아, 그렇군.
못 참지 이건.
얘까지 잡아놓을까요?
복수는 나의 것이다.
나머지는 지금 잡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?
와서 오늘 운수를 확인해봐.
와, 뭐야, 왜 이렇게 잘 떠? 이건 선 넘었지.
악마.
쏴봐. 그쵸, 이거, 이거 안 죽을 것 같았어.
애들 장난.
이렇게 자르면 돼요. 어우씨. 글레이브 투척을 들고 있었던 이유가 있었네요. 잘 썼죠, 이 정도면? 글레이브 투척.
와서 오늘 운수를 확인해봐. 해보자.
아, 그 밥 몇 번 하는 거야. 시작하지?
빨리 결정해야 한다.
일단 일, 이 다이 삼 골 써보자. 여러분, 카드 뽑아야 돼요, 지금. 카드를 뽑아야 될 때요.
그렇군.
지옥철학 쓰고
이건 못할걸?
이렇게 맞고 갈게요. 아, 이거 충분히 막을 만한 가치가 있었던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
와서 오늘 운수를 확인해봐.
아, 근데 이 판이 힘든 게 뚝배기가 안 나오니까 겁나 힘드네요. 이건 무조건 사사 골라야지. 일, 일은 쓰레기니까. 속공 타락이니까 속공으로 이거 이사 자르면 될 것 같고.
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.
해골 한 번 안 떠주냐, 드로우 카드라 떠주던지. 해골 떴다. 나이스 해골.
나 비운의 흑마법사여.
진짜 필요했거든요. 빵차 카드. 혼돈의 일격. 다음 턴에 킬각 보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.
시간이.
부족한 연습의 성과다. 복수는 나의 것이다.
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고.
이렇게 갑시다. 다음 턴에만 어떻게 하면 되게, 되긴 하거든요. 샘물을 쓴다고? 하수인 두 장 뽑아라. 나이스. 아니네. 회복하는구나. 저것도 주문으로 치는구나. 아, 이런.
생각해보자. 빨리 결정해야 한다.
상대방 열심히 하는데 끝났죠? 제가 아까 명치도 달려놨고 지금 일기노스의 손패 모든 콤보 파츠가 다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재능 있는 비전술사. 어?
그거 내놔. 이제 내 거라고.
잠깐만. 이러면은 꼬이, 꼬이지 않나? 데미지가 십팔 뎀인데 이거 세 개, 이거 세 개로만 하면 십팔 뎀이거든요? 맞을걸요? 어. 십팔 뎀 맞잖아. 근데 모아그 내고 이거 내고 이거 내고 이미 칼이 있기 때문에 얘기가 달라지죠. 십팔 빵! 아까 명치 때려놓은 게 이유가 있었죠, 다. 어, 교단 맞았지만은 킬각에 성공을 했습니다.